자, 지금부터 차량용 캐노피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운문댐 가서 하려고 했는데 뭐 굳이 가서 할 필요 있나요? 여기서 한번 해보고 접는 연습도 해보고 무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런 기본적인 앵커나 뭐 로프, 설명서가 다 들어있는데 처음 해보는 거니까 설명서를 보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뭔 소리여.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일 차로 천막 치는 데까지 총 이십이 분 걸렸습니다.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지금 높이는 제일 낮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라서 한 두 단계 정도 더 올리면 저기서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. 그럼 이제 벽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
자, 우선 첫 번째 면 설치가 끝났는데요. 어, 일단 벨크로만 대충 붙인 상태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가격 대비. 자, 이제 남은 면 세 개를 모두 설치해 보겠습니다.
아이고, 자, 이로써 캐노피 설치가 완료됐습니다. 총 걸린 시간은 삼십팔 분 정도 걸렸고요. 명색이 차량용인데 차를 한번 넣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제 차를 지금부터 잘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차를 끝까지 넣을 수는 없습니다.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 텐데요. 잠깐 흔들려도 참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차가 끝까지 들어가진 않아요. 대략 한 삼분의, 많이 봐줘서 삼분의 이? 예, 저도 절, 절반 정도 들어갔고요. 좋은 점은 내 차가 잘 있나 안 있나 이렇게 쳐다볼 수도 있다는 거. 뒤는 거의 보시는 것처럼 딱 붙었습니다. 시동 걸면 배기온 때문에 녹지 않을까 싶네요. 바로 빼야 될 것 같아요. 뭐 뒤는 이렇게 막혀 있고요. 제가 좀 허술하게 대충 해서 그런데 이런 부분들도 똑바로 작업을 하면 딱딱딱 맞게 떨어질 것처럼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딱 맞아 떨어질 것 같고 여기서 보는 게 정확하겠네요. 앞문짝이 절반 정도 들어갔으니까 삼분의 이라고 합시다. 그리고 실내 공간이 좀 좁아 보이긴 하는데 타고 내리는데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. 고로 비가 오거나 아니면 많이 추운 날에는 자동차 호작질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꽤나 괜찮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상 차량용 캐노피 리뷰였습니다.